이 정도는 껌이지.
위험해요! 다시 만들어야 되나? 좀 따가울 거야.
아, 콜트 준비 완료.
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! 야! 아그니아의 이름으로!
너의 죽음을 느껴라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시간을 비키라고요. 위험해요! 다시 만들어야 되나?
사신이여, 현신이여.
좀 따가울 거야. 변신! 하! 울려 퍼지는 사랑의 고동! 매지컬 퓨어 하트! 여기 등장!
이렇게 끝나는.
어디? 이런 건 어때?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! 그리고 격렬하게! 비밀은 지켜줄 거지?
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.